날씨가 무척이나 덥지만 가을에 이사를 준비하시는 분들로 문의가 많은 요즘 대출 때문에 고민 많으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원 분양가에서 할인이 1억 원 가까이 들어갔기 때문에 할인폭이 큰 만큼 추가로 신용을 태우지 않아도 담보대출만으로 전액 대출이 가능해서 입주금 0원, 무입주금이 가능하게 된 집입니다. 외국인 국적이신 분들도 동일합니다. 할인 분양가 3억이 넘지 않는 2억 후반대로 등기비용, 인지세, 세금 부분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위치는 인천 남동구 간석동으로 현재 마지막 잔여 세대 2세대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인천 1호선 간석 오거리역 2번 출구에서 도보 5분권의 역세권이고 교통의 요충지로 어디든 이동하기도 편리한 곳입니다. 초중 고등학교도 도보 5분권에 나란히 위치하고 있어서 자녀들 교육 환경도 좋지만 나중에 대파실 때에도 큰 장점이 되실 겁니다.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오늘의 집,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